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은 적이 있다 없다 초급에서 우리 경험을 나타낼 때 어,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목표 문법인 은 적이 있다 앞에 이렇게 동사 앞에 이걸 붙이네요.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게 실수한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동사 뒤에 은 적이 있다 없다 형용사 뒤에 이런 걸 붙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소한 건데 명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 뒤에 얘를 붙이지 않아요. 뭐 예를 들면 때문에 같으면 그냥 n 때문에 이렇게 바로 씁니다. 이런 것들은 뭐 사소한 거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학습 목표 볼게요. 은 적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대괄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요런 괄호, 어, 요런 괄호를 넣어주시면 되고 얘 의미를 알고 활용할 수 있다. 여기 마침표는 빼야 되겠죠. 그 다음 문법을 활용해 본인이 경험한 것을 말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학습 목표, 두 번째 학습 목표 요거 두 개를 합쳐서 쓰면 좋겠네요. 그래서 은 적이 있다 없다를 활용해서 본인이 경험한 것을 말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표현을 사용해. 응? 무슨 표현? 그게 들어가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예 세 번째 학습 목표는 없어도 되겠습니다. 자, 도입. 지난 시간에 한 내용 기억해요? 기억해요? 뭐 알아요? 이 정도. 지난 시간에 뭐뭐기 때문에 이기 때문에 배웠어요. A씨는 왜 한국어 배워요? 저는 한국이 좋기 때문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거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복습하는 거 괜찮은데 하나 지금 이 문장에서 저는 한국이 좋기 때문에 보다는 어, 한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좋다보다 을 좋아하다가 어, 뭐 이 좋다 해도 괜찮은데 조금 더 어, 이 상황에서 자연스러운 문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예문을 이렇게 주는 이유가 음, 지금 기 때문에를 복습하면서 이후에 어, 오늘 배울 문법이랑 이제 연계시키는 거예요. 뭐 그런 것들 아주 잘했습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공연을 초급이니까 이렇게 조사 생략하지 말고 다 적, 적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은 적이 있어요, 은 적이 없어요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잘했어요. 잘했는데 어, 이 정도면 적절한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오늘 배울 문법을 노출하기 위한 전 단계가 너무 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끌어내기 위해서 앞에 너무 긴 어떤 맥락 상황 설정이 있으면 안 되고 최대한 압축적으로 어, 적은 단어를 이용해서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 학생들은 우리가 많이 말하는 그 발화에 백 퍼센트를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 중에 일부분만 이해하는 학습자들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교사 발화는 어, 학습자의 어떤 수준에 맞춰서 최소한의 단어들을 이용해서 어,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게끔 가성비 좋게 그렇게 교사가 발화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은 적이 없다를 배울 거예요. 이렇게 대괄호 하지 말고 이렇게 없다 이렇게 이렇게 쓰시고요. 자, 경험한 예, 일을 얘기할 때 뭐 이 정도 뭐 간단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선생님은 수박을 좋아해요. 선생님은 수박을 먹어봤어요. 여러분, 우리 뒤에서도 아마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은 적이 있다랑 그 다음에 아어 봤어요는 같은 문법이에요. 둘 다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문법을 설명할 때 아어 봤어요 비교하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아어 봤어요 보다 먹었어요 라고 그냥 하고 나중에 어, 아어 봤어요랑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아어 봤어요 노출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어, 이게 경험이라는 의미를 어, 보여주려면 이제 과거의 어느 시점에 했다는 거, 어떤 시점을 나타내는 부사어로 조금 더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조금 더 과거의 경험이라는 의미가 조금 더 명확하게 전달되겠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지금 우리 학생들 중에 뭐 중국 학생이 많다. 여러분, 저는 음, 옌벤, 뭐 베이징 어, 갔어요. 삼 년 전에 베이징 갔어요. 베이징 간 적이 있어요. 저는 베트남에 작년에 갔어요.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저는 베트남에 간 적이 있어요. 그리고 뭐 쌀국수, 뭐 분짜, 어, 반미, 반미를 먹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경험, 과거의 어떤 시점을 하나 부사어로 넣어주면 조금 더 경험이라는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의미 설명을 조금 더 하-, 이제 여러 가지 더 넣으면 좋겠어요. 한 두세 개 정도 의미 그런 어떤 상황을 주고 은 적이 있다가 어, 경험을 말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기 아어봤어요는 너무 일찍 보여주지 말고 뒤에서 넣, 이렇게 넣으세요. 이 정도 선생님이 아어봤어요 빼고 이 정도 두세 개 정도 말하면 학생들이 어, 이제 똑똑한 학생들은 먼저 물어봐요. 선생님 아어봤어요 같아요? 이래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준비했다는 듯이 뒤에 피피티로 네 맞아요 라고 아어봤어요가 같이 써있는 피피티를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비교하면 좋아요. 지금 다음 페이지 보면 계속 이제 아어봤어요 아어봤어요 아어봤어요를 넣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은 아 여기에는 이제 아어봤어요랑 같다는 의미가 없네요. 자, 우리 은 적이 있다랑 없다랑 아, 어, 봤다랑 어, 같다는 거를 그 다음에 한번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어 보다랑 은 적이 있다는 의미가 같은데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써도 된다. 그래서 아어 본 적이 있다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 이것도 어, 여기에서 핵심 내용이죠. 그래서 자, 첫 번째 은 적이 있다 먼저 가르치시고, 그 다음에 은 적이 있다랑 비슷한 아어 봤다랑 같다는 거 하나 가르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어 보다랑 은 적이 있다가 의미가 같지만 두 개가, 두 개를 한 문장 안에 같이 써도 된다. 아어 본 적이 있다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 이 세 가지가 이, 어, 은 적이 있다의 핵심 교육 내용이에요. 이렇게 같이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 들어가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빠진 게 아어보다랑 은 적이 있다 같다는 내용이 아마 없, 없네요. 그런 것들 넣으시면 되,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합이 여기에 들어가네요. 이제 됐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꾸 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합을 쭉 하시면서 이제 불규칙, 네, 괜찮습니다. 불규칙 하시고요. 불규칙에 맞는 이렇게 연습 문제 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요게 뭐 사소한 건데 지금 눈에 들어오는데 듣다, 돕다, 만들다는 피피티에 나온 거예요. 이거 다시 쓰기 줘봤자 학생들은 피피티에서 배웠으니까 뭐 그냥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피피티에 없는 거를 이제 조합으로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연습 문제로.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설명하는데 세 번째 그림 이런 것까지 하지 말고 그냥 생략하고 같은 내용이니까 차라리 여기에서 이제 뭐 그림, 연습 문제 그림 하나 보여주고 하나만 딱 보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이렇게 하면 교안만으로 봤을 때 뭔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바꾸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발화 이런 것들은 아주 쉽게 잘 써, 잘 쓰셨어요. 학습자의 수준에 맞는 발화, 단문으로 끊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보니까 선생님은 작년에 일본에 갔어요. 선생님은 일본어를 못해서 힘들었어요. 목이 말라서 물 마시고 싶었어요. 일본어를 몰라서 술을 산 적이 있어요. 아주 재밌는 내용이죠. 이렇게 간단하지만 어, 이 은적이 있다를 위해서 선생님이 어떤 간단한 재밌는 에피소드들 이렇게 얘기하신 거 좋고 학생들도 그런 얘기들을 하면 좋겠고요. 하나 팁은 학생들이 중국 학생이라면 중국과 관-, 관련된 뭐 중국에 여행 간 얘기, 지금 일본이라면 일본 사람들이 있을 때 뭐 이런 얘기하면 더 재밌겠죠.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과 관련된 얘기들을 하면 또 좀 더 관심을 가질 거고요.
어, 여기에서 내용은 굳이 일본 사람 아니더라도 외국에서 말을 못해서 실수한 거니까 학생들도 공감대가 형성된 내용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떤 상황이나 예문을 줄 때는 학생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쉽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주면 좋고요. 막 상황을 설, 뭐 맥락을 길게 설명해야 될 그런 것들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활동들이 쭉 가는데, 어, 목표 문법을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문장 만들어 본다. 네, 이거 정리로 하기는 좀 긴 것 같긴 하고요. 일단 활동이 뭐죠? 이게 활동인가? 어, 네, 그냥 일단 자기가 한국에서 한 경험, 아니면 지금까지 남들이 하지 않은 경험, 이런 것들을 한번 써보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 같으면 이런 거 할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한 특별한 경험, 아, 이 경험은 어, 다른 사람이 안 했을 거예요. 나만 했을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한번 써보세요. 이런 거 있죠. 뭐 예를 들면 저는 번지 점프를 해봤어요. 번지 점프를 한 적이 있어요. 이런 거. 아니면 제 학생 중에 옛날에 북한에 가본 사람도 있어요. 저는 북한에 간 적이 있어요. 이런 거. 남들이 하지 않은 경험을 쭉 써보게 하고, 거기에서 이제 학생들을 발표한 다음에 비슷한 거는 이제 빙고 게임 하듯이 없애가요. 그래서 가장 자기만 특별한 경험 많이 한 사람에게 뭐 선물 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재미있게 이, 이 문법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 정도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